남은 시간 동안 해드리고 싶은 거는 옥타브 연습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되게 이쁜 소리로 음정 맞춰, 피치 맞춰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건 무조건 바람 방향이거든요. 그러면은 harmonics 연습을 하는 걸 조금 알려드릴게요. 그래야 옥타브 올라가는 게 되게 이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저음 레부터 하게 된다. 아니면 여기 솔이니까 솔을 하게 된다면 이 바람 방향하고 중음 바람 살짝 다르거든요. 그거는 입술, 아랫입술이 살짝, 아주 살짝 바깥으로 뒤집어지면서 앞으로 뒤집어지는 게 아니고 위쪽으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랫입술을 사용하는 거를 알려드리자면은 일단 음, 이렇게 뒤집는 걸 한번 해보세요. 네. 음. 뒤집었을 때 여기 근육이 그걸 한번 보실게요. 여기 바로 아래 이 부분 있죠? 여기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힘 빼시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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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지잖아요. 뒤집어지죠. 이게 윗입술을 열은 상태에서도 혼자 뒤집을 수 있어야 해요. 근데 아랫니가 보이면 안 돼요. 왜냐면 아랫니가 보이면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바람 방향이 아래로 가겠죠. 그게 아니고 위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보내줘요. 더 뒤집어, 더 뒤집어 주셔야 돼요. 네. 이와 이 사이 좀 벌려주시고 악기 불 때처럼 더 벌려주셔야 돼요. 음. 네. 그러면 지금 근육 쓰는 거 맞아요. 근데 아랫니 보이면 안 되고. 음. 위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이게 천천히 뒤집어줘야 돼요. 아주 더 천천히. 지금 팍팍팍팍 이렇게 되시죠? 네. 네, 지금 팍팍팍팍 이렇게 되시거든요. 조금, 조금씩이지만, 근데 그게 정말 부드럽게 글리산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턱은 집어넣어 주시고, 입술만, 네. 턱은 중음 라부터 고음으로 올라갈 때 도와주는 역할이고, 무조건 입술이 메인이에요. 그 전까지는 입술만 움직이셔야 해요. 음, 아랫니 보이지 않는 선에서 뒤집어주는 거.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근육 어디 사용하시는지 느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밑에. 이거를 저음솔 한번 잡아보시고, 잠시만요. 네, 맞아요. 아랫입술 선이랑 이 선이랑. 그렇죠. 조금 아래지 않아요? 원래 보는 것보다. 그래야 입술 움직일 때 방해받지 않아요. 음. 이게 살짝 내려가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미 인중이 짧은 상태에서 많이 보셔가지고 이게 올라오니까 당연히 짧아져야 바람 방향이 맞잖아요. 근데 원래는 얘가 내려가야 되고 인중도 길어져야 돼요. 그래야 바람 방향이 맞아요. 음. 저음솔. 볼근육 조금 더, 볼근육 조금 더, 볼, 저음솔.
음, 인중이 조금 더, 네, 길게 해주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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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중이. 어. 잠깐만요. 저음소를 더 건강한 소리를 만들고 올려볼게요.
어, 근데 되게 아래인데요?
네, 네. 그럼 더 아래일 때 사실 더 탄탄한 소리 하실 수 있으세요. 음. 네. 입안 공간이 얼마나 크고 둥그런지 한번 느껴줘 보세요. 소리 들어보시고 이상하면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그럼 혼자서 이걸 컨트롤할 수 있어요. 음. 고개 살짝 들어주셔야 이쪽 턱 뒤쪽으로 넣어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생기거든요. 음. 인중 좀 길게 하셨죠? 좋아요.
왜 자꾸 뒤집어질까요, 그러면?
그거는 아랫입술이 위로 갔거나 턱이 앞으로 나왔거나 음, 그럼 바람방향이 확 바뀌거든요. 이 상황에서 아랫입술만 살짝 위로 바깥으로. 아, 윗입술은 변하는 게 없이 아랫입술만 그냥 바람 방향만 바꿔주는 거예요. 네, 지금.
아, 어, 네.
왜냐면 윗입술에 힘을 주는 순간 음정이 너무 높아지거나 답답한 소리가 나거나 다이나믹의 변화가 있고 소리 색의 변화가 있어요.
네. 음.
입술을 무조건 릴렉스 같이 해주시면서 바람 방향만 올려주시는 거예요. 어. 고개 살짝 들어주시고 좀 더 건강한 소리 해볼게요. 아랫입술 Good! 네, 속도는 지금 여기 누르니까 바로 나오잖아요. 내가 바람을 밀어서 하는 게 아니고 방금처럼 얘는 속도는 항상 같은 속도인데 바람 방향만 바뀌는 거예요. 음. 배 살짝 뒤로 해볼까요? 엉덩이를 좀 아래쪽으로. 네. 배가 이렇게 나오면 호흡을 줄 수가 없어요. 뒤쪽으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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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필요 없이 부드럽게. 네, 이게 확 바뀌는 게 아니고 우와, 우와, 글리산도처럼. 네, 더 천천히 움직이셔도 돼요. 아랫입술.
Good! Good! Good.
아, 좀, 네, 알겠어요.
네. 바람 방향 잡아주는 게 아랫입술이 팍팍 움직이면은 이쁜 레가토를 할 수 없어요. 천천히 조금씩만 움직여도 괜찮아요. 특히 저음에서 중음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확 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이거든요. 거의 눈에 안 보일 정도. 근데 이제 중음 라서부터는 조금 많이 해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더 많이 뒤집어 주셔야 이쁜 고음으로 갈 수 있어요. 음. 이 곡을 바로 이렇게 악 템포대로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음 한음 소리 퀄리티 들어가면서 연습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고쳐져요. 왜냐면 지금 릴렉스 해줘야 되지, 호흡해줘야 되지, 해야 될 거 너무 많은데 그냥 템포대로만 가면 또 다시 다 망가져요. 음 하나하나 천천히 이 소리 괜찮은지, 입안 공간, 이와 이 사이, 혀 위치, 볼근육 하는지, 그리고 고개 살짝 들어주고 손 맞는지 확인하면서 <laughs> 음 하나하나 체크해줘야 돼요. 정말 천천히, 시간 많이 가지고.